두두 7을 할 것인가, 안드로이드 올인원을 할 것인가, 선택은 오너님의 몫입니다. 안녕하세요, 굿사운드 굿사운드입니다. 네, 오늘은 두두7 14.6인치 언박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는 이제 13인치 제품은 이렇게 박스가 생겼고요. 그리고 14.6인치 두두7입니다. 네, 언박싱하여 안에 내용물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한번 체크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 the current take us there. We've got the melody to set us free, singing destiny. We've got the melody to set us free, singing destiny.
안전하게 이렇게 스폰지 처리되어 있고, 와우, 아주 무게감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보호 비닐도 이렇게 입혀져 있습니다. 그리고 네, 두두세븐 드디어 공개가 되었고요. 와우, 굉장히 크죠? 이렇게 두두세븐이 14.6인치 제일 큰 사양입니다. 9.5인치, 그리고 10.5인치, 12.3인치, 13인치, 14.6인치 이렇게 사이즈별로 있고요. 오늘은 14.6인치 어마어마한 사이즈의 두두세븐 소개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비닐팩으로 해서 배선들이 들어가 있고요. 배선들은 다양하게 있고 GPS 안테나, 우선 나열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이크네요. 마이크 두두 같은 경우에는 마이크가 noise cancelling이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외부의 사람 목소리 외에는 조용히 하는 이런 회로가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통화 품질이 엄청나게 좋습니다. 그리고 전원 케이블 두두 고정 브라게, 이렇게 자가 설치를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 샵에서 설치하게 이렇게 두두 오토라고 <laughs> 마크 달린 플라스틱입니다. 이렇게 이제 넣어서 누르는 용도로 쓰는 거죠.
네, 전원배선은 이제 안드로이드 올인원 전원배선이고요. 이렇게 해서 전원배선은 이제 차종마다 굿사부가 또 이렇게 주문을 주시는 분들의 차종에 맞추어서 전원배선과 CAN bus를 주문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전원배선은 이제 노멀하게 다른 차의 여러 가지 차량에 활용할 수 있게 기본 전원배선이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조금 전에 설명드렸던 마이크입니다. 두두세븐 마이크인데 두두세븐의 경우 마이크 품질이 정말 좋습니다. 퀄컴 3031 IC를 사용했기 때문에 noise cancelling이 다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USB는 안드로이드 올인원 두두세븐의 경우 이렇게 3개의 USB 포트가 있습니다. 네, 굿사부는 또 글로벌 박스 안쪽으로 넣어드리죠. 이렇게 3개의 USB 포트가 있고요. 네, 유심 카드와 함께 이제 5.1 채널, RCA 출력입니다. 앰프로 연결할 때 5.1 채널 앰프 시스템을 만들 때에 쓰는 출력선이고요. 로우 신호선입니다. 그리고 이제 유심카드, 네, 유심카드 케이블도 요 RCA 케이블에 같이 이제 되어 있죠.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유심카드. 네, 이렇게 마이크로 유심이 들어가 있고요. 발급받을 때는 나노 유심이 나오기 때문에 마이크로 유심 트레이 조그만한 걸 사서 함께 결합을 해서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유심 카드도 있고 RCA 5.1 채널, 네, 센터 스피커, 그리고 영상 입력도 하나 있습니다. 영상 입력, 네, 서브우퍼, 센터 스피커, front RCA, rear RCA, 네, 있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AUX, 외부 입력 AUX는 많이 활용은 안 하지만 외부 입력도 있네요. 네, 이렇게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후방 카메라 선, 네, 후방 카메라는 여기에 꽂게 되고요. 나머지는 이제 또 블루투스, 와이파이 이런 통신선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전용 제품을 쓴다면은 여기 power in도 되겠지만, 네, 이렇게 후방 카메라 케이블 커넥터입니다. 네, 그리고 GPS 안테나하고 와이파이 안테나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별도로 이렇게 비닐에 또 한 번 더 포장이 되어 있네요. 네, 와이파이 안테나, 이렇게 파크라 안테나로 되어 있는데요. 네, 아주 튼튼하게 되어 있죠. 와이파이 안테나, 파크라 안테나고요. GPS도 수신이 아주 좋은 GPS를 사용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GNSS L1, L5, 네, 안테나고요. GPS 안테나 두두 7용입니다. 역시 파크라 안테나로 견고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기본적으로 배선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네, 고정을 할 수 있게 이렇게 나사 피스도 둘, 넷, 여섯, 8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 방식의 오디오들 이제 전 세계적으로 수출을 하다 보니 이제 글로벌하게 맞춰야 되겠죠. 이렇게 오디오 고정 브라켓도 2개가 들어가 있네요. 네, 이거는 거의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기계 두두 세븐을 조우는 피스입니다. 이게 작은 피스, 네, 이렇게 나사산이 촘촘하죠. 이런 피스가 4개가 들어가 있고요. 두두 세븐에서 제공하는, 네, 이거는 이제 커버 마감재입니다. 두두 세븐의 경우 14.6인치의 경우 이렇게 마감재가 따로 들어가 있고요. 여기서 안쪽에서 거는 타입입니다. 그래서 이제 13인치는 뒤에서 볼트를 체결하는 방식이고요. 14.6인치 그리고 12.3인치는 앞쪽에서 거는 타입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기본 마감재고요. 그리고 실제 장착할 때는 전용 마감재로 주문을 해야 됩니다. 이거랑은 이제 글로벌하게 수출을 하기 때문에 만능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본 세트가 구성이 되었고요. 그러면 두두세븐 이제 본체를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본체는 이렇게 14.6인치, 네, 13인치, 네, 비교를 하기 위해서 잠시 후사부가 다녀왔는데요. 예, 이렇게 12.3인치입니다. 12.3인치 그리고 14.6인치. 네, 보이시나요? 네, 잘 보시죠? 그리고 예, 이 제품이 13인치입니다. 그리고 14.6인치. 네, 상당히 크죠? 14.6인치. 지금 가장 많이 그래도 판매가 되고 있는 <laughs> 제품입니다. 우리 오너님들께서는 14.6인치 가장 선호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13인치. 네, 두두의 매력이라고 할 수 있죠. 테슬라 느낌이 나는 그런 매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14인치, 13인치 이렇게 나누어지고요. 네, 두두세븐 14.6인치. 그러면 뒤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생겼을까요? 과연. 네, 이렇게 두두세븐 디자인이 나왔고요. 자, 아주 멋있죠? 네, 두두만의 특징 바로 이렇게 계단식의 번개 모양. 네, 아주 예쁩니다. 디자인이 굉장히 잘 됐고요. 그리고 발열이 잘 될 수 있게 스틸 재질로 만들어졌습니다. 네, 두두오토 아주 멋있는 디자인이죠. 두두오토 브랜드까지, 네, 새겨진 두두오토 두두세븐 바로 안드로이드 올인원이고요. 이번에 12기가 가장 높은 사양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뛰어난 안드로이드 올인원 두두세븐, 그 중에서도 가장 스펙이 높은 12기가, 그 다음에 256, 네, 까지 이제 국내에 정식적으로 수입되는 제품이고요. 12기가에 360, 네, 360도 around view가 장착이 된다는 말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두두 7이고요. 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이제 보여드렸던 전원 배선 커넥터네요. 이렇게 꽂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CAN bus 배선입니다. CAN bus는 들어가는 차도 있고 안 들어가는 차종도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 사용될 때는 CAN bus 배선 꽂는 쪽이고요. USB, 두 번째 USB, 네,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RCA 출력, 로우 출력이라고 하죠. 이제 유심카드 슬롯 같이 꽂게 되는, 네, 커넥터입니다. 이렇게 꽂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출력이 될 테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입니다. 후방 카메라고, 자, 조금 전에 around view 배선은 이쪽에 있습니다. 360 around view를 별도로 신청을 하셔야지 그 안쪽에 들어가 있는 배선이고요. 커넥터는 두두 세트에는 기본적으로 포함이 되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조금 전에 보셨던, 네, 와이파이, 4G 와이파이 안테나, 네, 파크라 안테나로 생겼죠. 굉장히 견고합니다. 네, 역시 GPS 안테나, 파크라 안테나고요. 네, 5G 와이파이 통신 안테나입니다. 그리고 라디오 안테나도, 네, 포함이 되어 있죠. 네, C타입 USB가 본체에 하나가 되어 있습니다. 전송 속도가 빠르고요. 네, 다른 이제 뒤에서 작업하실 때 C타입을 이렇게 작업할 경우에 사용이 될 거고요. 네, 옆쪽에 보이는 바로 두두 7의 최상위급 오디오 출력입니다. SPDIF 출력인데요. 네, 옆쪽에는 얼마 전 YF 소나타의 무스웨이 DSP 앰프와 함께 장착된 적이 있죠. 광 케이블을 연결하는 쪽입니다. 네, optical 출력이 되기 때문에 이제 무스웨이 M6부터 optical 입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광 케이블을 꽂아서 광 전송을 하는 거죠. 사운드를 훨씬 더 원음에 가까운 사운드를 전달하기 위한, 네, 포트입니다. 그리고 coaxial 역시 최고의 사운드를 전달할 수가 있죠. 네, 그리고 블루투스 마이크. 다른 차량의, 다른 안드로이드의 경우 블루투스 마이크가 이쪽에 꼽힙니다. 하지만 두두 7은 네, 바로 여기 마이크라는 표시가 있죠. 마이크를 네, 이렇게 꽂게 됩니다. 본체에 바로 입력이 되고요. 마이크 역시 말씀드렸듯이 noise canceling 효과가 들어가기 때문에 통화 품질이 굉장히 좋습니다. 두두 7 한번 사용하신 분들은 다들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이렇게 해서 카나로에서 정식적으로 수입하는 두두 7입니다. 네, KC 인증받은 제품이고요. 14.6인치 구성품들을 기본적으로 한번 보았습니다. 안드로이드 올인원 중에서는 최상위급 안드로이드 올인원이고요. 두두 7 그리고 기본 배선들 테스트를 해봤고요. 다음번에 장착된 차량들 계속해서 영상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두두 7을 할 것인가, 안드로이드 올인원을 할 것인가, 선택은 오너님의 몫입니다.